안녕하세요. 미자네다육입니다. 어, 오늘도 날씨가 참 좋으네요. 요 아이는 아메스트로 금입니다. 와, 멋있죠? 대품. 측면 모습. 와, 물좀 한번 보세요. 요렇게 은은하게 물이 드니까 너무 예쁩니다. 환상입니다. 너무 예쁘죠? 복륜으로 다 들었고. 오늘은 어, 요 아이를 시작으로 영상 들어가 보겠습니다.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있으면 찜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십일 번 요 아이는 누다 백금입니다. 요 아이가 국민이 금인데요. 누다라는 아이에서 요런 백금이 나왔어요. 생장점 있는데 한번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백금으로 뿌리 장장하고요. 칠 점 팔 센티미터 나오네요. 팔 센티미터는 좀 못 나옵니다. 요렇게 재면 팔 센티미터 나오는데 칠, 칠 점 팔에서 팔, 팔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아이. 이렇게 청수도 한번 보세요. 요렇게 좋아요. 커팅 해보셔도 될 것 같죠? 누다 백금 요 아이 만 삼천 원 드리겠습니다. 이십이 번 기적금, 기적금 무지입니다. 요 아이 무지인데 어, 기적금도 후발로 좀 들어오는 경향이 있습니다. 많이. 근데 요 아이는 무지라고 얘기해야 되겠죠. 요런 저렴하게 해서 요 아이는 그냥 창으로 키우셔도 정말 이쁩니다. 요 아이가 기적금 무지 대품이에요. 멋있죠? 요렇게 한번 키워보셔도 요 아이도 기적금 무지입니다. 창으로 키워도 아주 손색이 없어요. 근데 요 아이는 요 입장을 보니까 요 환엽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. 요 아이 기적금 무지 뿌리 튼실하고요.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. 팔 센티미터. 팔 센티미터 나오는 기적금무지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. 이십삼 번 콩마리아금입니다. 요 아이 수영 한번 보세요. 수영도 예쁘고 물도 잘 들고 요 아이가 지금 녹이 좀 강한 것 같아도 다 돌아갑니다. 녹이 좀 있어야 아주 건강하고 어, 튼튼하게 자랍니다. 측면 모습, 청수 잘 들었죠? 요 아이 금발현도 좋고 뿌리 짱짱하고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. 십이 센티미터. 사이즈 작지 않아요. 십이 센티미터 나와요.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콩마리아금 만원 드리겠습니다. 이십사 번 오팔리나금입니다. 요 아이와 요 아이를 드릴 건데요. 두 아이 다 뿌리 없습니다. 요 아이는 커팅했는지 좀 됐기 때문에 제가 어, 흙냄새 맡으라고 이렇게 올려놨고요. 요 아이는 한 사 일 정도 됐습니다. 한 사 일, 오 일, 오 일 정도 됐어요. 뿌리 없습니다. 두 아이 다. 근데 금발에는 너무 좋죠. 요 아이는 사이즈가 팔 점 오가 나오고요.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오 센티미터 살짝 못 나오네요. 사 점 팔, 사 점 팔 정도 나옵니다. 요 아이 원 플러스 원에서 만원 드리겠습니다. 오팔리나 금입니다. 이십오 번 멀로금입니다. 요 아이들 한번 보세요. 진짜 예쁘죠? 요 아이는 뿌리가 있습니다. 요 아이는 뿌리가 있고요. 요 아이는 뿌리 없습니다. 요 아이는 커팅했는지 며칠 안 됐습니다. 요 아이 뿌리 없는 아이 하나와 요 아이 뿌리 있는 아이 하나와 요 아이는 잇꽂이에서 제가 나온 아이 서비스 드리겠습니다. 요거는 요 아이도 금 잘 들었어요. 요 아이도 요 뿌리 없는 아이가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오 점 오. 뿌리 있는 아이는 어떻게 줘야 되지? 이렇게 쳐야 되겠다. 옆에 저기가 있었어. 요 아이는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. 일, 이, 삼, 사, 오 센티미터. 뿌리 있는 아이는 오 센티미터 나오고 요 아이는 오 점 오. 요 아이는 서비스입니다. 요 세 아이 다 해서 요 아이는 뿌리 있고요. 요 아이는 뿌리 없습니다. 요 아이는 뿌리 있습니다. 잇꽂이인데 아주 뿌리가 있어요. 그리고 금 자체가 예쁩니다. 어, 이쁩니다. 요 아이 세 개 다 보내, 세 아이 다 보내드리겠습니다. 만원 드리겠습니다. 이십육 번 아리금입니다. 요 아이, 어, 아리금 아직까지도, 어, 가격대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리금 요 아이가 자구가 여기, 여기 하나 있죠. 자연자구입니다. 여기 자연자구는 다 아시겠죠. 여기 하나 있고요. 여기 여기 보이시죠? 여기 하나 새 아이를 품고 있습니다. 요 아이가 새 아이를 품고 있는데, 어, 크기가 금발현도 좋고요. 십삼 센티미터 넘어가요. 요 아이 십삼 센티미터 넘어갑니다. 십삼 센티미터 마리금 자구 세 개 달고 가는 아이, 요 아이 십오만 원 드리겠습니다. 이십칠 번 재스민금입니다. 재스민금은 나중에 요렇게 변합니다. 위에 색깔하고 밑에 색깔하고 좀 다르죠. 요렇게 간답니다. 요 아이 뿌리 있고요. 사이즈 칠 센티미터 조금 못 나오네요. 육 점 팔? 육 점 팔 정도 나옵니다. 어, 단수도 이렇게 있어요. 단수도 좋아요. 이렇게 육 점 팔 나오는 재스민금, 요 아이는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. 이십팔 번 요 아이 거미금입니다. 이야, 수형 너무 예쁩니다. 물듬도 너무 예쁘고요. 요 아이 물이 가, 요 가장자리에 창 끝에 물이 너무 예쁘게 들었네요. 그리고 금발현도 너무 좋아요. 금발현이 아주 잘 들었습니다. 요 아이 칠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. 이렇게 재야 되겠다. 네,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. 칠 센티미터 나오는 거미금, 요 아이도 만 원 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가성비도 좋고, 어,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만 원 드리겠습니다. 이십구 번 클라우드 킹금입니다. 생장점 있는데 한번 보세요. 수형도 예쁘고 단수도 청수도 이렇게 있고요. 청수도 이렇게 있습니다. 있고 뿌리 장장하고요. 사이즈 육 점 팔 나오네요. 음, 요렇게 재니까 칠 센티미터까지 나오는데 육 점 팔 정도 나옵니다. 칠 센티미터 살짝 못 나오네요. 클라우드 킹금 만 원 드리겠습니다. 삼십 번 명장금입니다. 요 아이 어제 한 아이 낸 아이는 나갔습니다. 나갔고, 어, 요 아이는, 어, 조금 청수도 있고 금발현도 좋습니다. 여기 녹이 좀 강한 것 같아도 녹이 좀 강해야 됩니다. 이 명장금은 이렇게 단수도, 요 아이는 어제 아이보다 좀 사이즈도 크고 단수도 있고 뿌리 있고요.
요 아이 사이즈가 음, 육 점 삼 나오네요. 육 점 삼, 육 점 오까지, 육 점 오는 살짝 못 나옵니다. 육 점 오 살짝 못 나오는 아이 명장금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. 삼십일 번 황금 에보니 금입니다. 일명 좀 골드 에보니라고도 하죠. 네, 황금 에보니 금으로 내겠습니다. 요 아이 뿌리 장장하고요. 요 생장금인데 수형 한번 보세요. 복륜으로 너무 예쁘죠. 요 아이가 황금 에보니 복륜금이지 싶은데 그냥 황금 에보니로 제가 내겠습니다. 골드 에보니라고도 합니다. 요 아이 사이즈가 십이 점 오, 십이 점 오까지 나옵니다. 사이즈 작지 않습니다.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. 삼십이 번 로얄 샤넬금입니다. 로얄 샤넬금 수형도 예쁘고, 와, 안에 속에 생장점 있는데 한번 보세요. 금 잘 들어오고 있죠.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는 살짝 타는 적이 있는데 요 아이는 맨 밑에 입장이라 상관이 없을 것 같네요. 키우시는데 뿌리 있고요. 사이즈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구 점 오. 사이즈 작지 않네요. 구 점 오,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로얄 샤넬금 청수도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. 청수도 있고 생장점 있는데 다시 한번 항공샷 예쁘죠? 로얄 샤넬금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. 삼십삼 번 요아이 포스 한번 보세요. 킹레드 마리아 금입니다. 와, 정말 예쁩니다. 끝났죠? 요아이 청수. 야, 야, 요 아이는 환엽인 거, 환엽입니다. 환엽. 환엽 킹레드 마리아. 아주 뚱땡이에요. 뚱땡이. 이 잎장 하나가 이렇게 두꺼워요. 이렇게, 이렇게. 보이시죠? 뚱땡이. 킹레드 마리아금. 요 아이 사이즈 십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십 센티미터. 십 센티미터 나오는 킹레드 마리아금 이십오만 원 드리겠습니다. 삼십사 번 아메스트로 금입니다. 이 아이 수형 한번 보세요. 처음에 제가 첫머리에 아메스트로 올려드렸죠. 와, 이 아이는 입장 입장마다 복륜 너무 잘 들었습니다. 아메스트로 복륜금 뿌리 장장하고요. 청수도 이렇게 좋아요. 청수도 이렇게 좋습니다. 이렇게 좋고, 이 아이는 딴 아이들보다 녹이 조금 강한 것 같아요. 녹이 진한 거는 그만큼 건강하다는 얘기입니다.
십사 점 오 나옵니다. 요 아이 십사 점 오 나오는 아이 아메스트로금 팔만 원 드리겠습니다. 삼십오 번 오늘의 마지막 아이입니다. 천대전송금이라는 아이인데요. 요 아이 분지를 하면 일 두, 이 두, 삼 두 세 개를 요렇게 요렇게 분지할 수 있겠죠. 음, 금 잘 들었습니다. 요 아이 천대전송이 있고 천대전송 금이 있고 천대전송 백금이 있습니다. 백금은 아직까지 가격대가 좀 거하죠. 요 아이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. 칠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, 음, 뿌리는 튼튼합니다. 요 아이 마지막 아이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미자네다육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있으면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